또 아는 사람 중에 가는 사람이 없어.
선대위가 언제 하지?
9월 26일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아, 대체휴일 날인가?
정확히 언제인지 기억이 안 나네요.
9월 26일이면 대체휴일이 맞을 건데 아마?
제가 조금 건망증이 있어서 나이가 나이인지라.
<laughs> 너무 크게 웃었다.
아,
되게 좋아한다 너.
너무 좋아하는데?
너무 좋아하는데?
아, 왜, 아니, 카톡 보고 웃은 거야. <laughs> 아,
너무 좋아하는데?
진짜 너무했다.
너 방금 좀 쓰레기였다.
어씨! 아, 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잡기. 갈게, 바이.
왜 이렇게 느리지?
다들 근데 뭐 몇 시까지예요?
나야 뭐 1시? 2시?
득템이니?
아, 이게 막판일 듯?
아, 막판?
아, 내일 또 일부러 패턴 돌리려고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어야 돼.
이렇게 대박.
<laughs> 걸어 나왔다.
대박.
티안 잡아요. 나이스!
아, 정캔디.
아, 뭐야, 이거! 아, 미친, 미친.
아이고, 이걸 저거 빼고면 안 되겠다.
아, 씨발, 다리 걸렸네.
어, 내가 군캔했어.
자, 올로 가.
아니, 도일 때문에 궁 못 넣었어. 도일만이었으면 궁 넣었는데.
우리 가운데 안 막음?
막아야죠. 지금부터 막으면 됩니다. 와, 도일 빡고수네.
뭐야, 3명 넣었음.
도일 잘하던데.
도망쳐.
나 죽어요.
아, 뭐야!
어우! 나이스.
뒤에서 도이 쫓아와.
아, 리첼 궁 없는 거 아깝다. Trooper nice.
여기, 여기.
야.
아, 뭐야! 다 없어. 빛났다, 사라져.
여전히 품격이 떨어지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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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아, 근데 이게 우리가 도일을 볼 캐릭터가 없는 게 살짝 아쉽다.
재미나.
나 궁온.
예,
나 궁 없음?
저리, 아이고야.
반피.
한 번 했습니다, 형님. 아, 뭐야, 이거! 안 돼!
오! 이글 나와.
아, 미친.
안 맞네. 나 쫓았다. 리아 간다.
와, 뒤집 뻔했네.
아, 나 죽겠다. 아이고.
아!
잠시만, 님? 님?
아, 잠깐 타워.
아, 이 개오바잖아.
네?
망이 화이팅! 아, 망이, 야, 역시 마라톤 선수야.
아, 멋있어, 멋있어.
야, 멋있어, 멋있어.
갑자기 이걸 이렇게?
<laughs> 역시 마라톤 하면 망이지.
이걸 이렇게.
알지, 알지.
<clears throat>
아, 오이씨, 아, 이 사람아. 이 사람아.
뭐야?
이 사람이 저 사람이 되고 저 사람이 저 사람이 됐네. <laughs>
도일 TN 방이에요.
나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아, 나 저 사람 이 사람이라고 그랬다.
난 분명 아무것도 한 게 없어.
TN 개피. 아, 이거 죽겠네.
어야! 내가 일장을 타고 올게, 친구들아. 미안해.
아, 저 윌라드가 27렙이라.
내가 궁을 쓸 수 있을까?
윌라드가 도일 백업으로 되게 잘 컸어요 지금.
여러분, 여기 한 친구가 있어요.
한 친구가
한 친구.
가
있어
한 친구가.
있어.
널 너무 사랑하.
<laughs>
<laughs>
진짜 저 세상이다. 한 친구가 있어. 아, 제발! 나한테 왜 이러냐! 이 싸가지 없는 도일 새끼야. 싹대발이가 없구나. 일라, 일라. 어어어어, 야, 야, 오, 야, 오, 야, 오, 야, 오,
우와,
오,
전기통구이, 전기통구이. 아, 전기통구이. 아, 버터구이, 버터구이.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다.
나는 궁도 없고.
어더라, 제노. 아우!
아, 나이스.
제노사이드와 함께 우린 사망. 이것이 나의 운명.
야, TM 뭐야?
아! 니가 못하는 거야, 마!
야,
도일 왔다, 도일 왔다, 도일 왔다.
잡기! <laughs> 안 된다, 이놈아! <laughs>
아, 진짜 개오바잖아. 잠시만.
TN 개피인데 제가 못 죽여요 이거 혼자.
여보세요.
참고로 얘기하자면 저희도 힘들어요.
<laughs> 팩트. 팩트라서 아무 말 못하고. <laughs> 중요한 거, 이걸 지금 일장도 못탔음. 딴 거 한다고. 탱고 탄다고. 일장 못함.
잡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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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차님 잡기. 잡기 해야 된다니까. 원슈 때문에.
아야, 아파라.
와, 트루퍼 잘하는데?
<laughs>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을까? 비벼, 비벼, 비벼.
아, 근데
<laughs>
뺐다.
아, 이 새끼, 아, 근슈, 근슈.
하나. <laughs>
아, 근슈래. 슈아, 슈아.
근다? 아, 근슈도 맞긴 하지. <laughs> 맞긴 하지.
원슈.
원슈 근슈.
내가 이만큼 깎아놨어. 잘했지?
잘했어.
야, 잘했어, 잘했어.
근데 막타는 내가 먹을 거야.
역시 역시. 아, 역시 역시. 파괴왕 아니랄까봐.
뭐라고?
아니, 아니, 너무.
초, 너 얼마, 3개월 남았어. 조심해.
<laughs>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그런 말 하지 마.
<laughs> 풀리기 3개월 남았다.
아, 진짜 사람 쫄리게 하네. 아!
와, 야.
어, 뭐야, 왜 다시 떨어져.
뭐야, 어디.
아, 기분 타치 넘어와.
어, 뭐야? 응?
아, 못 버틴다.
자.
못 살려준다.
아.
님. 짜짜짜라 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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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아니야, 미야, 도망가, 미야, 도망가, 미야, 도망가.
따라따라따따따. 무조건, 무조건. 어우, 씨발, 뒤집 뻔했네. 휴, 땀 흘리고.
싱겁겠네.
엄마, 나 이 사람들 무서워.
아!
내가 무서워요.
돌, 개 같은 원슈, 군슈, 시뽕.
레그람.
레그랍, 레그랍이야. 짜짜라, 짜라, 짜라, 짠짠짠. 잠깐.
저 망한 것 같아요.
뭐하니?
저도요.
내 원슈가?
아야야야야야.
도망갈 수 있니?
기분이 슈. <laughs>
오케이.
오케이, 미안해, 죽였다.
아, 나 너무 힘들어.
감사합니다.
나도.
아, 분명히 일반이 이렇게 힘든 게임이 아닐 텐데 왜 이렇게 힘들지?
<laughs> 그거는 나도 동감.
왠지 알아요?
뭐죠?
저는 모르겠어요.
그죠?
나도 몰라.
저도 모르겠는데.
저는 딱히 뭐 생각 안 하고.
아군의 조합에 일단 한 표. <laughs>
<laughs> 일단 짜군의 조합에 있는 그 리첼 주먹이 아름다운 주먹이야. 싸가지가 없어. 아우, 그냥 내가 진짜 한 대 때리고 싶다 이거.
엄마 깜짝이야. 아, 제발요, 제발요. 아!
이건 어떻게 해줄 수가 없다.
저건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아, 도일 막을 게 없다.
예.
생각해보니까.
도일을 못 막아요, 지금 우리 조합이.
왜? 우리는 어쩔 수가 없어. <laughs> 야, 띠용한테. 야, 그 지현이한테 그걸 왜 보여? <laughs>
<laughs>
배웠어.
그걸 왜 배워? 그걸 왜 배워? 그걸 왜 배워? 배우지 마, 그런 거.
당황했어?
배우기 없네. 어?
<laughs> 당황했어?
살짝 당황했네. 아, 이렇게 역시 애들은 학습력이 스펀지라더니, 야, 여기서 나오네.
애들이라니. 3개월 뒤야.
<laughs> 말을 잃었어.
이게
드렉슬러 어디 갔어?
아,
<laughs>
드렉슬러는 없어졌죠?
드렉슬러! <laughs>
뭐, 살렸어.
드렉슬러는
나이야.
아! <laughs>
세계수 맞은 건 네 탓이야. <laughs> 세계수는 내가 안 했다.
내가 이 체력이 된 거는 당신의 책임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루이스 진짜 아깝다.
변호사 고용하겠습니다.
<laughs> 변호사 고용이래.
아,
저는 제 할 일을 다 했습니다.
그쵸. 제가 그 역할 다 했으니까요.
<laughs> 일로 가자, 일로 가자.
<laughs> 저 3인궁 넣었거든요.
그러면 그거 전지 포함 아닙니까?
아, 씨발.
전지 제외하고요.
전지와 근다 쓴 도일 포함 아닙니까?
근다와 근다 속에.
아, 진짜 도일 자꾸 쫓아와요.
아, 씨발, 진짜. 궁 진짜 한 번만 꼼짝.
아이고, 너무 빨리 썼다.
아,
아, 진짜 도일 제발요. 아, 좀. 아, 도일 자꾸 쫓아.
아씨!
싸가지 좀 새끼 이거.
이씨!
이거 지금 도일도 못 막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laughs>
잡아라고!
와!
탱커도 못 막아. 딜러도 못 막아.
아! 잡아라고! 이 새끼야!
<laughs>
아, 씨! 나 죽었다.
아!
존나 억울해. 씨.
나이스! <laughs>
나이스는 아니.
그 와중에 루이스 죽었어.
세금 먹었어, 세금.
야호.
도일만 죽이면 돼. 저거 죽여.
에이, 나 못해. 얘는 금다르 킹 도일이라고.
근다, 죽여, 죽여! 진짜! 없애버려. 더 포레스트 하는 거 마냥 찢어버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됐다.
근데 도일 잘한다.
어, 너무 잘해. 나 무서워, 도일.
아, 그럼 선생님 이거 막판이?
네, 마커님.
오케이, 오케이.
이거 끝나면 12시 될 것 같아.
그러면 다른 사람 한 명 초대한다고. 내가 불렀어. 끝나기.
아, 궁임? 아! 이런, 이런 쓰레기야!
이것이 당신 변호사 선임 비용입니다. 난 잊을 수가 없어요.
저것도 원딜궁은 쳐야 될 거냐?
원래 있는 사람이 더한 법이에요. 왜냐면 전 궁극기가 있었거든요.
씨발. 얘 또 뺏겨. 자, 도일 끈다.
근다다!
내 뒤에 도일이 있었어.
어딘지 모르겠.
안녕! 아, 이 새끼 봐! 야, 싸가지 존나 없구나, 너. 싹세마리 개없네? 아, 야, 야, 진짜 싸가지 없다.
이거 빼고 빼줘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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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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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빼.
빼고 빼줘. 늦었다.
빼, 빼, 빼. 야, 나 뒤졌어.
늦었다, 늦었다.
응?
안 돼!
어머,
안 돼,
버려, 버려.
어머.
저 윌라드를! 저 윌라드를!
아, 진짜.
잡았어.
미안해, 고맙. 아, 아깝다, 미안.
안녕히 계세요.
어,
어?
뭐야,
이해님이 오셨어.
이거 서태님 이거 하고 간다 해가지고 불렀어.
어, 쟤네 개핀데? 아, 미안해.
어?
아니야.
어? 우리 드랙이 다급한 F 소리 들었어.
아, 나 살려줘.
이제 미아의 다급한 F 소리가 들리지 않을까?
아무나 가봐. 아무나, 아무나 좀 살려봐.
아무나 없어. 아무나가 없어.
아무나가 없어.
<laughs>
아무나가 없.
아무나 아무나.
아무나가 없대.
짜자라짜라짜라 짠짠. 아자! 어, 이 새끼 개피, 이 새끼 개피! 야, 이 새끼야! <laughs> 복수했어, 망아.
<laughs>
이걸로 만족해.
아, 미아 죽이고 싶다.
미안? 미안.
어, 미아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자.
야, 괜찮아, 괜찮아. 우리 팀 미아가 더 강한 미아야, 지금.
와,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개피, 이 새끼 개피. 아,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근다 켰다.
지금 우리 미아가 더 센 미아야. 괜찮아.
진짜, 진짜?
우리 미래가 다 쓸게.
걔랑 나랑 전략이, 아, 뭐야.
2K만큼 더 센 미아야.
야, 딜 1등인데?
2K가 아닌 것 같아. 아니, 딜린장 당연히 해야지.
드랙은 그런 캐릭이 아니에요.
그쵸, 당연히 하셔야죠.
드래기는 당연히 해야지.
드랙은 그런 캐릭이 아니에요.
드렉슬러는 아닐지 모르겠지만 섭탱님은 그런 사람이잖아요.
아니, 님은 해야지. 맞아.
아닌데요.
사람 패는 방패라며.
그 유명한 탐나 넘어 서튼님?
방패 안 들고 왔는데.
아, 이 새끼, 이 새끼 또, 저 새끼
야, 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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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끈다.
아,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왼쪽에.
아니, 미친 사람들! <laughs>
형, 내가 저기서 그래서 죽었다니까? 한 명한테 이마이 나온다, 이마이.
안녕히 계세요.
어? 뭐야?
와, <laughs> 소스 맞았어.
야, 나이스. 초스로 한 명 뒤졌어.
<laughs>
아, 안 뒤졌네?
난 돌 근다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다.
님들 조용히 하세요. 이걸 또 그래요. <laughs> 갔는데 루이스랑 다이보스랑 TN 있어요.
리첼 좀 하시냐, 좋아.
나는 박스 위에 올라가 있을 뿐이었는데 윌라드 궁 떨어지고 가시 쓰고 막 <laughs> 루이스 뭐라도 해보겠다 아이스버그 쓰고 있고 막.
<laughs>
4번은 주겠다.
그럼 난 싸우겠다. 어, 미안.
어? <laughs> 씨발 진짜. 존나 어이없다 게임. 아, 너무 어이가 없어서.
아,
내가.
많이 먹어.
어, 안 닿네? 안 닿은 게 아니라 뺏긴 거구나. 전 미쳤나봐.
아, 이것도 나만 미쳤나봐 진짜.
잠깐. 와, 뭐야, 이 새끼. 와, 이 새끼 뭐야. 진짜 존나 우울하다, 게임.
둘.
아, 왜 걸려서
아, 잠시.
몇 개 하더라 모르겠다.
아, 아, 짜증나.
응?
내가 나보다 질 높아졌어.
다시야!
잠깐. 무조건 무조건이야.
빰빠라바라바람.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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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야!
아, 힘들어.
유튜브에 올릴까? 재밌게 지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laughs>
자, 내가 여기서 이러고 있다가, 봐봐.
제노가
이러고 있다가 이렇게 달려가서 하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는데?
<laughs> 이 새끼 아무도 없어, 씨. 이 새끼 다 어디 갔어?
아, 진짜 바보 같다.
아니, 이분들이 어디 갔어, 전부 다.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아,
아니,
가지고만 있어서 문제다.
말은 그럴듯했어.
그렇다. 나는 미아가 여기서 towering 하려고 오는 줄 알았다.
괜찮아, 괜찮아.
근데 립을 쳐먹고 있었다. <laughs> 존나 어이없네.
여러분, 이곳은 갓겜 일반의 place.
아씨, 게임 존나 웃기네, 진짜.
어, 잘 맞았다.
나이스.
벨져 궁.
왜 궁을 씁니까? 배달 다시 한번 하면 되는데 너만 죽일 거거든. 우리 팀 미아를 위해서!
뭐야?
어!
뭐야?
우리 팀 미아를 위해서!
뺏었죠? 뺏어갔죠?
38.
뺏어갔죠?
안돼. 우리 미아가 지금 1K만큼 못하고 있어 지금. 안돼.
말하지 마. 부끄러워.
괜찮아. 나는 비교 대상이 없거든 지금.
아니야, 형. 0.1K 올랐어. 우리가 이기고 있어.
아, 진짜? 기분 좋다.
어디서 근다 소리가.
빛나다!
아.
아,
가자. <laughs> 우리 진짜 우리 드랙이 존나 웃기다. 우리가 보니까. 에헤, 3인공.
그래.
됐어! 됐어! 미아 떡상! 미아 떡상!
이게
미아 떡상!
미아 떡상!
트리플이야!
잠깐만, 이거 역전각인데?
역각인데?
잡아, 잡아, 잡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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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잠깐만, 이거 잠깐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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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아!
에,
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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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
보자부터 보자부터.
에, 끌 거예요.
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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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 이 사람들아, 오자.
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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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
다 필요 없어. 후자부터 잡아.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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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그럼 일단 미아가 나오거든요, 이제.
아.
미안, 우리가 봐야 돼.
아, 미안. 미안해.
아, 우리 팀 호자 왜 이렇게 못 잡아? 딜 왜 이래?
어떻게 못 잡아?
또 먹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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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왜일 것 같아요, 미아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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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망했어. 나 죽어.
미아 사망.
이거 잡아야 되는데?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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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루이스 7초. 루이스 7초.
이 사람 다 빼.
우리 팀 딜 왜 이렇게 약해?
야, 너 딜 왜 이렇게 약해? 세라?
나 딜 많이 약해.
레그람이야.
레그람, 이 새끼야! 야, 이 새끼!
나 탱커랑 레그랑 비슷한 거지.
아니, 야, 이 새끼야. 야, 이. 레그람.
야, 나 이때 탱커로밖에 안 써.
벨저 살짝 위험하다.
네, 살렸어, 살렸어. 존나 웃기네. 이거 내 발등에 도끼로 씨발 한 3방 뽑은 것 같은데?
이거 한타 한 번만 이기면 돼, 님들.
형, 한타 한 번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다 쳤다, 가자, 가자, 가자.
할 수 있어.
돈다, 돈다.
여기까지.
먹겠다.
아, 뺏겼어.
뺏겼다.
뺏겼어.
개피?
오, 한 명 죽었다.
나이스, 나이스.
그리고 한 명이 따이겠다.
조졌다.
잘 들어온다.
끝났어요. 빨리 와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laughs> 살았다.
쓱슨길.
나 죽을 것 같아.
안 돼, 우리 미아, 미아 빨리, 미아 떡상! 아니네. 이미 끝났네.
아, 첫 번째 한 번만 올려줘.
응, 안 돼. <laughs> 나이스.
아, 잠시만. 기다려봐.
잠시만 없죠?
아이씨.
<laughs> 떡생님, 저녁에 구경하는 것 봐.
구경하셨구나.
팝콘, 지금 손가락에 지금 팝콘 꼽아놨죠?
네, 들킴?
걸림, 걸림. 님 다 봤음, 제가.
아, 슬퍼.
존나.
아, 400대.
아, 졌어.